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투데이 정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도지코인입니다. 자, 드디어 도지코인이 300원을 넘어서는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지금 이 도지코인이 다시 한번 장기 이평선 돌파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는 현재 시점. 자, 여러분 이번 주 여러분들 도지코인 정말 중요한 위치에 와 있다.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야 된다. 먼저 말씀드리면서, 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프로 단순하게 뭐 차트 보면서 차트 분석하고 여러분들 뭐 상승 나올 겁니다, 이런 뻔한 얘기 안 드립니다. 도지코인의 상승을 주도하고 있는 이 코인 가격을 핸들링하고 있는 이 주포 세력의 정보 싹 다 입수해왔고, 이번 주부터 도지코인 폭발적인 상승 랠리 시작된다라는 정보, 그 정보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대응하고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이번 영상에서 이 세력 정보와 정확한 매매 타점 싹 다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정프로팀과 좋은 수익 결과물 함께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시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저희 정프로팀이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정착 지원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4,000달러 상당, 최대 500만원 상당의 정착 지원금 이벤트. 자, 영상 시청하신 분들 조건 없고 100% 무료로 누구나 다 참여하셔서 받아가실 수 있는 정착 지원금이니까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지금 바로 영상 하단에 보이는 신청 링크가 하나 보이실 텐데 이 링크 클릭하고 들어오셔서 무료 신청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정프로팀 확인하고 이 500만원 정착 지원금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순차적으로 싹 다 발송 처리해드리고 있으니까 지원금 꼭 확보하시고 도지코인 세력 정보 타점까지 정확하게 파악하셔서 남아있는 상승 구간 정프로팀과 폭발적인 수익 함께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부터 도지코인 설명을 이어가 볼 텐데, 자, 정프로 영상을 챙겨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도지코인 뭐 사실 이 차트를 보면서 뭐 분석하고 차트에 대해서 뭐가 어떻고 중요한 거 그게 아닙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334원 라인, 334원 여기 형성되어 있는 이 저항 라인, 지지 저항 라인 요 아래 자리는 여러분들이 매수로 적극 활용해야 되는 자리다라는 거 계속 강조드렸었고, 지금도 그 관점은 변하지 않는다. 즉 현 시점 여러분들이 약간 뭐 미중무역 분쟁이나 미국의 금융 리스크 위기 등을 소식이 전해지면서 공포 심리가 커졌고, 공포 심리가 커지면서 투매가 나오고 코인 가격들이 전반적으로 하락이 나왔던 요 시점, 이런 분위기에 휘둘리지 않고 적극적으로 매수해서 물량을 확보해야 되는 자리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무리 이렇게 말씀드려도 선뜻 이 도지코인 이 하락이 나왔을 때, 코인 가격이 저점으로 내려왔을 때 매수를 하기 어려운 이유가 뭐냐? 언론과 뉴스에선 공포 분위기를 극대화시키고 여러분들은 거기에 플러스로 도지코인의 가격 상승이 나올 거라는 확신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더 빠지면 어떡하지? 여기서 더 빠지면은 지금이라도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걱정들, 그 공포심리 때문에 선뜻 매수하기가 어렵다라는 건데, 정프로 팀은 항상 말씀드려요. 여러분들, 공포, 위기는 곧 기회다. 다만 이 위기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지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상승 구간 타점 잡고 수익을 잡을 수 있을 것인가, 그 대응 방법이 핵심 포인트다라는 건데, 자, 결론적으로 지금 도지코인 같은 경우 어때요? 주요 지지라인 270원 이탈하지 않고 지금 시장이 다시금 반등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300원을 돌파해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럼 다음 상승 랠리 구간에 남아있는 건 뭐다? 전고점을 돌파하는 시원한 상승 랠리가 될 텐데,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 이거 꼭 집중하셔야 됩니다. 정프로가 지금부터 도지코인의 세력 정보 싹 다 입수해 드릴 텐데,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초대형 호재들이 임박했어요. 초대형 호재들이 이미 시장에 공개가 되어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어떤 이슈들이 있느냐? 다른 거, 여러분들 다른 거에 휩쓸리고 신경 쓰지 마세요. 도지코인의 나스닥 상장과 ETF 승인이냐, 딱 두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이 두 가지만 보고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만 잡아놓으시면 된다라는 거. 결론적으로 지금 도지코인의 가격을 핸들링하고 있는 이 주포 세력들은 도지코인의 가격을 요 딱 두 가지 이슈로 폭발적인 상승 흐름을 만들어낼 겁니다. 자, 즉 지금 가상화폐 시장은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차트만 분석 잘한다고 수익을 볼 수 있느냐? 아니에요. 뉴스 보면 수익 볼 수 있느냐? 절대 아닙니다. 지금 가상화폐 시장, 돈이 되는 정보, 내가 수익 볼 수 있는 정보는 따로 있어요. 다만 개인 투자자들은 이런 세력 정보를 입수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동안 세력질 당하고 손해보고 피해를 보는 입장이었다. 진짜 돈 되는 정보, 뭐 작전 일정, 락업 해제 일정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뭐 신규 상장 일정이나 이렇게 개인들에게 절대로 노출되지 않는 이런 극비 자료들이 진짜 수익을 볼 수 있는 돈 되는 정보다라는 건데, 이런 세력 정보가 있는지조차도 모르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셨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 영상을 시청하시기 이전까지는 여러분들이 이런 세력 정보가 있는지도 모르고 이 정보를 몰라서 손해를 보고 물리셨다면, 지금부터는 정프로 팀이 여러분들도 이 시장을 주도하면서 이 세력들과 함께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도록 이 세력 정보와 실시간 대응 전략, 급등 타점, 코인 분석을 모두 100% 무료로 잡아드릴 겁니다. 누가? 저희 정프로 팀이. 여러분들도 진짜 수익 보면서 투자할 수 있는 이 세력 정보 투자할 수 있도록 정프로팀이 책임지고 이끌어드릴 수 있다. 결론적으로 결국 시장을 움직이는 건 누굽니까, 여러분? 고래와 세력입니다. 뉴스가 시장을 움직이잖아요. 자, 보시다시피 이미 저희 정프로 구독자분들이 실시간으로 이렇게 수익을 보면서 저희 정프로팀이 잡아드린 타점 받아보시고 세력 정보 실시간으로 공유받고 그대로 따라오셔서 이렇게 수익을 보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직접 두 눈으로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특히나 지금 반등 나오는 장, 이 남아있는 반등장, 상승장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단기간 안에 100, 10배, 5배, 6배, 7개, 10배까지도 수익을 단기간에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폭발적인 상승장이 나올 거고, 자, 이미 4,000명이 넘는 구독자분들이 정프로팀과 함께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라는 거, 자, 여러분들도 이 움직임에 분명히 편승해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정프로들이 잡아드릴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더 이상 차트 분석이나 뉴스 보는 것만으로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정보들로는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기가 어렵습니다. 진짜 수익은 고래와 세력 정보에 나온다라는 거. 여러분들 지금 바로 영상 하단에 보이는 신청 링크, 요 링크 한번 클릭하고 들어오셔서 입장 신청만 남겨주시면 된다. 100% 무료에 비용 나오는 거 100원짜리 하나 없어요. 정프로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100원짜리 하나 비용 받지 않고 운영하면서 저희 이 4,000명의 구독자분들과 하나의 세력이 돼서 움직이고 있다. 확실한 세력 정보를 기반으로 4,000명이 모여서 같은 정보 공유하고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폭발적인 수익을 같이 만들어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여러분들도 괜히 혼자 매매하시면서 스트레스 받고 차트 분석하면서 막 뉴스 찾아보면서 투자해도 수익 보기 어렵고 힘들게 투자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가상화폐 시장은 세력의 움직임에 편승한다면 누구나 손쉽게 돈 복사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이 펼쳐지고 있다라는 거, 거기에 플러스로 말씀드렸죠. 정프로팀 시원한 지금 정착 지원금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영상 시청하신 분들 신청 남겨주시게 되면 100% 무료, 조건 없습니다. 이 4,000달러 500만원 상당의 정착 지원금 누구나 다 받아보실 수 있는 정착 지원금이기 때문에 이 지원금 꼭 확보하셔서 지금부터라도 이 영상을 시청하시기 이전까지 세력질 당하고 손해보면서 물리시고 수익 보기가 어려우셨다면 지금부터는 정프로팀이 준비한 이 정착 지원금과 함께 여러분들도 진짜 돈 벌 수 있는 세력 정보, 이 4,000명의 구독자분들이 함께 시장을 주도하면서 진행하고 있는 세력 투자에 편승하셔서 손쉽게 정프로팀과 돈 복사하고 재밌게 매매 이어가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